안녕하세요. 상승미소입니다. 화요일 방송을 하루 땡겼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이죠. 미국에서 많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위터 대전, 그 다음에 잭슨홀 미팅, 도대체 시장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다우지수 기준 육백칠십 포인트 정도 크게 하락했는지, 우리 장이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직전에 정확한 이유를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하루 먼저 땡겼습니다. 괜찮으시죠? 왜 너 하루 먼저 나왔냐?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제 책 광고부터 잠깐 말씀드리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예, 화면에 보시는 책이 지난 팔월 이십이일 출간한 비즈니스 북스에서 출판사에서 출간한 저의 책 돈의 감각입니다. 벌써 주문하신 분, 그 다음에 이미 읽으신 분들 댓글에 잘 읽었다 이런, 그 다음에 메일로 감사하다는, 좋은 책 잘 읽었다는 격려 고맙습니다. 여러분, 돈의 감각은 통화량 관점에서 경제를, 경제 현상을 분석하는 책입니다. 제 방송이 다른 방송하고 구별되는 게 바로 신용의 팽창과 축소, 경제 위기, 부채 위기를 미리 예상하기도 하고 방향을 추론할 수도 있다는 내용 알고 계시죠? 그래서 경제 강의 여러 권 앞에 방송으로 준비했지만 책으로, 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꼭 읽어주시고 댓글로 격려, 서평도 부탁드립니다. 아셨죠? <laughs> 예. 일요일 금융시장 브리핑에 댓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조용균 선생님입니다. 어, 아마 미국에 계신 것 같은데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금요일 밤 블룸버그 방송 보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보고 있었는데 파월 연설 전 급락을 했었습니다. 이유는 중국이 미국에 대한 관세 보복이었고, 파월 의장 연설 중에 반등을 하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을 본 다음에 트윗을 날리고 대하락이 시작되더군요. 예, 맞습니다. 좋은 지적입니다. 일요일 방송에서 제가 토마스 류 선생님과 인터뷰하면서 어, 제가 예상했던 대로 파월 의장이 원하는 내용을 즉 영 점 칠오 퍼센트니 뭐 그 mid-cycle adjustment 이런 내용에 대한 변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장 하락에 영향을 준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거 제가 틀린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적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용균 선생님 이 글도 보고 그다음에 이미 다른 쪽의 정보 확인을 통해서, 어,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철저히 알아봤습니다. 먼저 지난주죠. 지난주 목요일 방송에서 잭슨홀 미팅 이후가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렸죠. 그 당시에 제가 네 가지 변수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가지 변수가 안 나오면 시장이 폭락할 수도 있다 그랬는데 그 중에 두 가지는 뭐 이씨비와 중국의 금리 그 두 가지였고요. 가장 중요한 다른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째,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중요하다. Mid-cycle adjustment에 대한 변화가 나올까? 시장이 원하는 최소 뭐 내년에 제로금리까지의 긍정적인 신호가 나올 것인가, 이 변수였고요. 두 번째는 무역 분쟁에 대한 트럼프 변수의 관리 가능성이 있어야 된다. 즉 최소한 무역 분쟁이 확대되거나 나쁜 쪽으로 영향을 주면 안 된다. 이 두 가지를 예상을 했었는데 이 두 가지 둘 다 예상과 다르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완전히 저의 예상과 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상황별 지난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새벽까지 도대체 무슨 사건, 무슨 일이 있었으며 이에 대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떤 반응과 어떠한 흐름을 보였는지 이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원인을 알아야 질병을 고칠 수가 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습니다. 제대로 원인을 파악해야 향후 흐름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한 장에 그려왔습니다. 먼저 이게 지금 인베스트닷컴에서 나온 오 분 차트입니다. 즉 에스앤피 오백의 오 분 차트고요. 이게 어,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밤 여덟 시부터 토요일 새벽까지의 흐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먼저 일 번 지수가 일 퍼센트 정도 급락한 것, 저건 장 시작 전입니다. 이게 지금 선물 차트이기 때문에 저게 보여지는 건데요. 일 번 도대체 에스앤피 오백이 장도 시작되기 전에 선물 시장에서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던 이유가 뭐냐? 예, 중국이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보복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복 관세 내용은 제가 뒷부분에서 말씀드리니까 그냥 팩트만 알고 계십시오. 즉, 아하, 중국의 보복 발표로 이거 무역전쟁이 확대될 수도 있겠네. 불확실성이 심화될 수도 있겠네. 앞에서 언급한 두 번째 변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일 퍼센트 가까이 선물 시장이 하락했고요. 장 시작도 당연히 이렇게 빠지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시점, 이 번 시점에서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연설에서는 이런 이야기, 핵심이 이겁니다. 연준, Fed는 미국 경기 확장을 위해 적절하게 조치를 취할 것이다. 즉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나 이런 변수를 면밀히 보고 있고 이에 대해서 혹시 상황이 급변하게 되면 바로바로 반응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장이 긍정적인 반응으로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 출발했던 것을 다 올려버렸습니다. 아, 이 얘기는 뭐냐? 저의 예상대로 뭐 어드사, 어, mid-cycle adjustment, adjustment나 영 점 칠오, 뭐 십이월까지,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 내년에 금리, 제로금리까지 얘기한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왔지만 잭슨홀 연설에서 이미 금융시장 참가자들은 아하, 상황이 악화되면 미국이 통화정책으로, 어, 도움을 주겠구나라고 긍정적인 반응을 한 거죠. 그래서 상승으로 화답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삼 번 시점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을 날렸습니다. 트윗에 무슨 내용이 있었냐? 예, 미국 제조업체들 증, 즉각 중국을 떠나라. 중국의 대체지를 찾아라. 이건 명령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했습니다. 뭐 중국은 필요 없다. 없는 게 더 낫다. 이런 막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트윗을 날리자 이게 결국은 삼 번 시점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발언이 나온 이유는 일 번 시점에서 미국의 그 미국산 제품에 대한 보복 관세 때문인 거죠. 열이 받았던 거죠. 거기에 이 번 시점에서 잭슨홀 연설에서 파월 의장이 원했던 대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신호가 없었어요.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이때 이런 얘기 나오죠. 도대체 미국의 적은 파월이냐 시진핑이냐 둘 다 적이냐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거죠. 아무튼 제조업체 떠나라 뭐 이런 얘기가 상당히 그 시장에 하락하는데 영향을 줬고요. 사 번 시점에서는 더욱더 하락이 깊어졌죠. 그 이유는 이제 루머가 난무하는 거죠. 미국과 중국이 구월 초에 협상을 하기로 했는데 그걸 아예 취소해버릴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요. 어, 지난 월요일이죠. 화웨이에 대한 미국, 미국산 반도체 거래 이 임시 면허를 내줬는데 이 임시 면허를 아예 취소할 가능성도 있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파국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시장이 계속 하락했어요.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미국이 삼천억 달러 관세에 대해서 오 퍼센트 상향을 발표했죠. 왜? 일 번 중국이 반응에, 중국의 보복에 대한 반응이라고 보고 있죠. 그런데 어, 오 번 시점에서는 파월 의장이 다른 발언도 있었습니다. 이제, 아, 이거 시장이 너무 하락한다 해가지고 걱정됐는데 시장을 안심시키는 발언이 나오면서 끝나기 직전은 좀 올랐었습니다. 아무튼 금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즉, 시장을 격하게 떨어뜨렸던 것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아니다. 파월 의장의 연설은 오히려 시장을 긍정적으로 끌어올렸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내리꽂게 했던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과 중국의 보복 관세, 이러면서 나왔던 무역전쟁의 심화, 불확실성의 확대 가능성 때문이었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날 위안화와 원달러, 달러원 환율도 똑같았습니다. 달러원 환율, 밑에가 달러원 환율이고요. 위에가 어, 달러 대비 역외 위안화 환율입니다. 지금 화살표 시점이 언제냐면 트럼프 대통령 트윗이 딱 나온 시점입니다. 열 시 반, 열한 시경이고요. 그때부터 달러원 환율은 천이백십팔 원까지 수직으로 십 원 정도 올라갔고요. 역외 위안화도 칠 점 일삼까지 끌어올라가 버렸습니다. 즉, 앞에서와 뒤에서 화면은 똑같지 결국은 시장 불확실성을 확대했던 것은 잭슨홀 미팅이 아니라 예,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이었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죠. 아무튼 잭슨홀 미팅 이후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그 벌어진 사건에 대한 시장의 반응을 결론을 내면, 첫째, 파월 의장의 연설은 시장 안정을 위해 시장 참가자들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 이게 팩트고요. 두 번째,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확대 가능성에 시장이 급락을 보였던 것이다. 세 번째, 구월 초 미국과 중국의 협상 및 화웨이에 발급한 임시면허 취소의 설, 취소 루머가 시장을 계속 더 불황하게 만들어서, 어, 하락을 극대화했죠. 그런데 이건 이제 결론적으로 아닌 것으로 판명됐고요. 마지막으로 장 끝난 후에 미국의 삼천억 달러 관세 확대에 대해서는 이미 그 정도는 트럼프가 할 것이다 라고 시장이 예상했었다라는 게 일반적인 반응이었습니다. 만약에 삼천억 달러 관세 확대가 시장 장중에 나와버렸다면, 아하, 화웨이 취소, 뭐 협상 취소는 없구나 하면서 오히려 좀 더 상승 반전했을 가능성도 있었는데 아무튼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잭슨홀 미팅 이후 벌어졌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것은 이제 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도 찾아봐야 됩니다. 금융시장의 긍정적인 요소는 첫 번째, 무역 분쟁이 이렇게 격화됨으로써 격화되고 있는 것을 이제 파월 의장이 직접 봤죠. 구월 이십일경에 있을 금리 인하 가능성, 금리 인하 가능성이 무척 높아져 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게 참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하죠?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뭐 극단에서 피어오르는 뭐 부-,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할까요? 두 번째는 화웨이 임시면허 및 구월 협상 취소설이 부정됐습니다. 즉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확인해 준 거죠. 이게 확인을 안 해주면 이게 또 불확실성 확대할 수 있는데, 아무튼 이런 긍정적인 요소가 장 마감 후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씨엠이 시카고 선물거래소입니다. 이게 씨엠이입니다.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카고 선물거래소에는 다양한 선물 상품들이 상장되어 있는데 Fed Futures, Fed Fund Rate Futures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즉 Fed의 기준금리 예상하는 일종의 게임인데요. 자, 이게 구월달 Fed의 기준금리 예상치인데 잘 보시면 구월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확률을 구십오 퍼센트, 즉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이 인하한다 이렇게 배팅을 했는데요. 파란색 공이 일주일 전에는 이게 칠십칠 점 칠 퍼센트였는데 바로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에 이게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구월 금리고요. 십이월 예상치를 보면 십이월 Fed Fund Rate Futures를 보면 예, 일 점 오공에서 일 점 칠오, 즉 현재 이 점 공에서 이 점 이오잖아요. 그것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즉 구월에 이어서 십이월에도 한 번 더 내릴 거라고 보는데 이게 확률이 보면 일주일 전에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오십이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뭐야 이거 앞에 부분보다 낫잖아. 아니죠? 위에 보십시오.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영 점 칠오, 즉 지금보다 영 점 칠오 낮은 수치로 금리를 더 인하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이 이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 한술 더 떠버린 거죠. 아무튼 기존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현재 파악하는, 이렇게 배팅하는 확률이 무려 칠십칠 퍼센트를 넘는다는 거죠. 즉 시장은 연준의 통화정책이 지금보다 더 완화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배팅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긍정적인 요소고요. 반면에 금요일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토요일 새벽에 있었던 일은 금융시장의 부정적인 불안한 요소도 보여줬습니다. 그게 뭐냐? 첫 번째, 중국의 강력한 대응이에요. 지금까지는 중국은 미국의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양보하면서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걸 중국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을 고려한 정물 타격으로 관세 보복에 나서버렸습니다. 이 얘기는 뭐죠? 앞으로 미국이 웬만큼 양보하거나 뭐 서로 합의할 분위기 아니면 중국이 트럼프 대통령의 낙선을 위해서 더 강력하게 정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이죠. 이건 불확실성 확대잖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협상 타결 가능성이 점점 줄어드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내년 연말까지, 내년 대선 때까지 아예 협상 타결을 기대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게 이제 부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의 보복 관세 부분이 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을 정밀 타격한 것이라고 보냐면, 자, 중국의 관세 보복이 세 가지, 크게 세 가지로 나왔는데요. 첫째는 십이월 이후 중단되었었던 미국산 수입산 자동차, 미국산 자동차 수입의 관세를 재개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 구월 일일부터는 대두 및 석유에 대해서 지금보다 오 퍼센트 관세를 더 올리고, 과일 및 육류에서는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이월 십오일부터는 곡류, 곡물, 대두죠. 미국산 곡물 및 자동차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가 아니라 다시 오 퍼센트 높아, 높여서 십 퍼센트로 관세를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이게 아침 여덟 시에 발표를 했는데요. 잘 보세요. 자동차, 대두, 석유, 육류, 곡물. 예, 이게 뭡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지난 대선에서 강력한 지지층이란 말이죠. 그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마디로 트럼프 엿먹이기 전략, 빅엿 전략으로 나와버린 거죠. 이 얘기는 뭡니까? 아, 중국이 미국이 웬만큼 뭐 오지 않고서는 트럼프 대통령을 물먹이기 전략으로 길게 끌고 갈 수도 있겠다. 이게 이거 불확실성이 심화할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여기까지가 지난 금요일, 토요일에 있었던 시장, 금융시장의 반응과 그 다음에 반응에 대한 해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저도 가장 궁금해하는 게 있죠. 잭슨홀 이후 시장의 방향성, 이 방향성을 이끌어갈 핵심 변수는 무엇냐, 그걸 점검해 봐야 되겠죠. 예, 더 이상 통화정책은 미국 시장에 불안감을 낸, 만들어준 요소가 아닙니다. 왜? 이미 그 정도 발언만으로도 시장이 긍정적으로 평가했는데 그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으로 해서 시장이 더, 더 불안해졌거든요. 그래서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은 그냥 백 퍼센트로 봐도 됩니다. 다만 앞으로 시장에 이끌, 시장을 이끌어갈 불확실성 핵심 변수는 첫 번째, 예, 구월 미국과 중국의 협상이 지속되느냐 아니면 협상 자체가 취소되느냐. 협상을 지속하면 당연히 시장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것이고, 협상이 취소돼 버렸다 그러면 지금보다 더 큰 하락을 우리가 만날 수도 있다는 점, 그 점 기-, 어, 뭐라고 하죠? 일단 주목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화웨이입니다. 화웨이 임시면허, 미국관, 미국 그 반도체 기업들과의 거래 부분, 이 임시면허가 지속되느냐 아니면 이것조차도 트럼프 대통령이 열받아서 취소해버리냐, 이게 또 시장을 하락을 이끌 수도 있는 변수가 됩니다. 즉, 즉 향후 시장의 대응은 통화정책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 없다. 결국 금리를 내릴 것이다. 그 가능성으로 그냥 간다. 그건 보시고, 다만 중국과 미국의 협상의 취소, 화웨이 면허 취소 등을 통해서 불확실성이 확대될 것인지 아닌지만 판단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요일 금융시장 브리핑에서 보여드렸던 화면이죠. 미국에 있는 어느 블로거가 올렸던 그림인데요. 얘기입니다. Your technical analysis is no match against my tweet. 즉, 분석하지 마. 너는 내 트윗에 적수가 안 돼. 이런 의미입니다. 앞에서 핵심 변수 두 가지죠. 어, 미국의 협상, 미국과 중국의 협상 취소, 그 다음에 화웨이 임시면허 취소. 이것은 어떻게 분석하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만 봐야 되겠죠. 참 엄청난 상남자이고 엄청난 대통령입니다. 거의 모든 것을 자신이 이끌어간다. 그런 것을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아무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대통령, 미국 현재 글로벌 최고의 나라, 강력한 대국의 대통령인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월요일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반응하셔야 될 건 너무 극단적으로 반응할 필요는 없다. 왜? 통화정책은 이제 시장에 유리한 뭐라고 하죠? 유리한 지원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핵심 변수는 결국 미국과 중국 부분이다. 안타까운 건 미국과 중국이 이렇게 짜쟁하고 싸워버리면 대외 의존도가 높은 한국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겠죠. 사실 그 점이 걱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죠? 예. 오늘도 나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인간은 공포와 두려움에 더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공포감과 두려움에 너무 민감하면 논리적인 이성적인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미소 경제와 투자 방송은 공포감, 두려움 이전에 팩트체크를 기반으로 해서 신용팽창과 축소를 기준으로, 통화량 기준으로 경제를 보자, 이 방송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의견과 틀릴 수도 있고요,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경제라는 게 정답을 맞추는 게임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상을 하고 각자 포지션을 잡고 대응하는 거니까요. 그 방송, 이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면서 올바른 대응, 손실 적게 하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방송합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 덕택에 이렇게 힘을 내고 있으니 앞으로도 계속 잘 부탁드리고요. 또한 돈의 감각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방송 이해하기 쉽습니다. 저는 목요일 또는 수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